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 그 에스피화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에스피 칩을 좀 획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가 흔히 이제 뭐 스테이지 진행할 때 부대 편성 두 가지 정도로 하죠. 그러다 보니까 어 부대 편성할 때 뭐 유알 등급 애들도 있지만 아마 여러분들도 대체로 에스에스알을 넣어야 될 거예요. 왜냐면 서포터에 따라서 들어갈 수 있는 기체들, 버프 받을 수 있는 기체가 다르기 때문에 좀 효율성을 살려준다고 하면 가급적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캐릭터들을 넣는 게 낫겠죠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지난번에 그 붉은 건담 이벤트 때 하드 클리어하는 영상 올렸었죠. 지금은 expert까지 다 클리어를 했어요. 세 개 다 달성해서 클리어를 했고, 지금은 그 자동으로 돌려도 클리어가 가능한 정도? 아, 이십만 정도까지 키워서 이렇게 했더니 자동으로 클리어가 가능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기체도 지난번 얻었을 때보다 좀 좋아졌는데, 여기서 이제 전투력을 더 올려주려면 레벨 상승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어요. 왜냐면 유알 등급은 여기 백 레벨까지 레벨 상승이 가능한데 에스에스알은 구십 레벨까지 키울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에스피화를 시켜주면 에스에스알 등급 기체들도 백 레벨까지 가능해요. 에스에스알은 여기 강화 들어가시면 에스피화 불 들어오잖아요. 여기 에스피화 시켜주면 에스피화 칩 백 개를 사용해서 최대 레벨을 백 레벨까지 키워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주력으로 사용하는 에스에스알 기체 같은 경우에는 에스피화를 시켜주는 게 아무래도 전투력을 올려줄 때 더 도움이 되겠죠. 근데 에스피화 하기 위해서 에스피화 칩이 있어야 되는데 요거를 얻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좀 그걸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기본적으로 예전에 이제 이백만 다운로드 달성으로 이백 개 아마 받으셨을 거예요. 여러분, 그러니까 각자는 다 이백 개씩은 갖고 있고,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획득을 할 때 첫 번째가 중급자 미션 들어가시면 레벨 사에서 예, 백 개를 얻을 수, 레벨 사 달성하면 에스피화 칩 백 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개발 들어가시면 개발에서 이렇게 기체 주는 게 있고 에스피화 칩 주는 거 있어요. 그래서 요거 달성하면 에스피화 칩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참고로 엑스피화가 이 유엘티 있죠. 기체 위에 여기 유엘티 써있는 기체들은 에스피화가 안 돼요. 근데 그거는 좀 참고를 해두세요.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이 상점 들어가시면 상점 들어가시면 요 레어 메달 있거든요. 레어 메달에서 한 달에 살 수 있는 에스피화 칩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 레어 메달 같은 경우에는 요 레어 메달이 있어야지 여기 있는 상품들을 살 수가 있는데, 요 레어 메달은 강화 들어가시면 해체 있어요. 그래서 기체들을 획득한 기체들을 이렇게 해체시켜 주시면 이거 개발로 얻은 거나 그런 건 안 되고요. 뽑기에서 얻은 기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시켜주시면 레어 메달 얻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서 획득이 되는 것들이 있고 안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거 감안하셔갖고 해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등급이 높으면 레어 메달을 더 받을 수 있겠죠. 그렇게 해갖고 어, 세 가지 정도 방법이 있으니까 꾸준히 획득을 하시면 SSR 등급 그 유닛들을 좀 키워줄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뭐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